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경평교 번데기 학교의 세상소리 뉴스 3이라는 컨텐츠를 업로드하게 된 전국초등학교 교사 이동섭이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 왜 이름이 세상소리 뉴스 3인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세상의 소리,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어떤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지, 어떤 뉴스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소리라는 의미에서 세상 소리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뉴스 3은 제가 업로드를 할 때 한 가지 이슈가 아닌 세 가지 이슈를 넣으려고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소리 뉴스 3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영상 기획 의도는 어떻게 되시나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 이유입니다. 제가 저희 반 학생들한테 뭐 어제 나온 뉴스, 혹시 뭐 일주일 전에 있었던 뉴스, 좀 큰 이슈가 있었던 거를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학생들이 그 이슈 자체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학생들에게 지금 어른의 말이 아닌 좀 쉬운 아이들의 말로 이슈, 뉴스를 좀 소개하고 싶어서 이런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주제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주제 선정 기준으로는 첫 번째, 아이들에게 너무 어렵지 않은 거를 좀 선택하고 싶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좀 그래도 이슈가 될 만한 요소들, 그리고 세 번째는 종교적이거나 뭐 정치적인 그런 사안들에 대해서는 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는 학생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으실까요?
학생들이 제가 만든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이 이슈에 대해서 관심을 갖거나 또 그 이슈를 듣고 나서 자기의 생각이 좀 깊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영상 업로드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제가 <laughs> 매주 매주 업로드를 하면 좋겠지만 아마 매월 매월 한 번씩 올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8월 걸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9월에 9월에 있었던 이슈, 10월에 10월에 있었던 이슈에 대해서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끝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이 영상을 보고 한 학생이라도 제가 소개하는 이슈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가고 좀 더 생각하고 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시청 <laughs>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
네, 그럼.